네, 안녕하세요. 슈카티비 쇼호스트 김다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쉐보레 임팔라 삼 점 육 엘티지 가솔린 차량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임팔라 차량은요, 쉐보레의 준대형 세단으로 신차 가격만 해도 사천백삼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오늘 가격은 삼천이백팔십만 원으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가격적인 면에서 메리트가 있고요. 주행거리는 팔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굉장히 새 차 같은 차량입니다. 네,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네, 그럼 지금부터 이제 엔진룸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엔진이 굉장히 묵직하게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지금 모델은 삼 점 육 리터 엔진으로 육 기통 가솔린 모델이고요. 삼백구 마력에 삼십육 토크로 굉장히 넉넉한 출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연비는 리터당 구 점 이 킬로미터를 기록하고 있고요. 동급 차량으로는 그랜저 케이 세븐 정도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또 일 인 소유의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요. 안쪽에 내부의 어떤 부품 교환이나 그런 거 없이 그대로 잘 유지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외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차량 위쪽부터 보시면요. 앞쪽 유리도 역시 팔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앞쪽으로 오셔가지고 차량 앞부분에도 네, 전혀 스크래치나 오염 흔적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또 쉐보레 로고가 있는 이 크롬 몰딩 있는 쪽도 네, 전혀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조금 더 내려오시면 네, 이쪽에도 크롬 몰딩이 있는데요. 전혀 스크래치 나와 있지 않고요. 굉장히 깨끗하게 광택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안쪽을 한번 제가 한 손으로 만져봤는데요. 이쪽에도 어떤 좀 긁힌 부분이나 그런 거 없이 굉장히 잘 유지가 되어 있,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왼쪽 외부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왼쪽에도 광택이 굉장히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전혀 스크래치나 네, 긁힌 부분이 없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앞쪽 휀다 부분도 역시나 네, 굉장히 거의 새 차 같은 네, 그런 품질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네, 굉장히 짱짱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어서 역시 한 팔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네, 타이어도 그렇고 휠도 그렇고 전혀 흠집이나 이런 거 없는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왼쪽 사이드 미러도요. 이렇게 크롬 몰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네, 내고 있고요. 이쪽에도 전혀 뭐 긁힌 흔적이나 오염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옆쪽에서도 전혀 뭐 긁힌 흔적 없이 거의 신차 같은 그런 깨끗함을 유지를 잘 하고 있고요. 네, 뒷좌석 역시 이 도장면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어서요. 옆에서 봐도 전혀 스크래치가 없고 매끈하게 정말 잘 유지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뒤쪽 휀다 부분인데요. 이쪽에 살짝, 살짝 약간 먼지가 좀 묻어있긴 한데 거의 정말 새 차나 다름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긁힌 흔적이나 스크래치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게 바로 임팔라 후면인데요. 제가 한번 트렁크를 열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널찍한 수납 공간, 저 안까지 깊숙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는 이렇게 그물망이 쳐져 있어서요. 쉽게 물건이 이렇게 흐르거나 하지 않도록 안전하게 그물망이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또 안쪽에 어떤 오염이나 그런 거 없이 옆이나 뭐 안쪽, 위쪽 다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반대쪽 외관 역시 이 도장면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서요. 거의 신차나 다름없는 그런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떤 긁힌 흔적 없이 매끈하게 굉장히 부드럽게 네, 상태를 잘 유지를 하고 있고요. 네, 타이어 부분과 휠 부분에도 스크래치나 긁힌 흔적 없이 굉장히 짱짱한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편 손잡이도요, 굉장히 크롬 몰딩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져가실 수 있고요. 또 이 도장면이나 이런 것들 보시면 문콕 흔적이나 그런 거 전혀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쪽 앞쪽 휀다 역시 네, 스크래치나 그런 거 없어서 제가 직접 눈으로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서 직접 확인을 했는데요. 정말 깨끗하게 신차 느낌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요, 직접 여러분께 실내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서 제가 이 임팔라 차량은 그랜저급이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실제로 정말 안에 들어와 보니까 그랜저보다도 훨씬 더 고급스럽고 세부적인 옵션들이 굉장히 많아서 뭔가 좀 꽉 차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먼저 이 핸들부터 한번 살펴보면요. 가죽 부분에 전혀 뭐 긁히거나 까진 부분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네, 그립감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잡힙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이 앞쪽에 보시면 대시보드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서 거의 신차나 다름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내부에 수납 공간이 또 따로 있어서 유에스비도 꽂을 수 있고 수납도 할 수 있는 이런 실용적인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지금 이 내비게이션 보시면요. 오디오 기능, 디엠비, 전화, 뭐 메시지 기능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능이 있고요. 또 내비게이션 기능이 있는데 내비게이션 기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지금 터치 스크린으로 되어 있어서요. 터치만 살짝 해도 네, 쉽게 작동하실 수가 있고요. 이 임팔라 차량에는 보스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요. 어, 지금은 좀 들을 수가 없었지만 음질도 훨씬 더 풍성한 음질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 에어컨 기능이 잘 작동이 되는지 살펴볼 텐데요. 네, 세기를 직접 스크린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정말 강한 바람이 막 나오는데요. 또 뿐만 아니라 옆좌석과 그 운전석에서 듀얼로 이렇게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네, 게다가 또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가 장착된 룸미러 있기 때문에 따로 추가 비용 들이실 필요가 없고요. 또 바로 오른쪽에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어서 정말 옵션을 알차게 갖춘 그런 차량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임팔라 차량이 가진 또 특징이 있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약간 하늘색 느낌의 무드등이 살짝 은은하게 비치고 있어서요. 운전을 하면서도 정말 좀 기분 좋게 네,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그런 은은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임팔라 차량 내부까지 속속들이 살펴봤는데요. 이제 앞으로 나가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살펴본 임팔라 차량은요, 쉐보레 준대형 세단으로 이천십육 년 사월에 출고가 됐고요. 또 팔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굉장히 신차 같은 유-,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가격은 삼천이백팔십만 원으로서 어, 중고차로 됐을 때 사실 임팔라 차량은 좀 감가율이 높지만 구매하실 때는 훨씬 더 만족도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뿐만 아니라요. 오늘 슈카티비를 통해서 구매하시면 발수 코팅제 루틸로와 주유비 십만 원권 상당의 사은품까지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